그네. 쌍강아지.
야, 둘이 딴 데 가서 좀 해.
세계 일주.
얘들아, 이것 봐. 로봇 경진대회가 또 열린대. 로봇 경진대회? 아야! 팬카페에 링크가 떠서 찾아보니까 이런 게 나오더라고. 그것도 딱 오늘이야.
우와.
구경 가볼까?
좋아, 다 같이 가보자.
난 안 돼.
에?
아빠랑 집 보러 가기로 했어.
로봇 경진대회라고? 10년 전에 없어진 줄 알았는데. 아무튼 재밌게 놀다 와라.
나중에 봐.
참 많이도 챙겼군요. 쓸데도 없는 것들. 에?
좋다고요. 이까짓 거 다 가지라고. 혼자 대도시를 정복하든 지구를 말아먹든 난 갈 테니까.
그래요? 안 됐군요, 미스터 디룩. 이번엔 내가 이 지휘봉을 넘겨주려고 했었는데.
아, 몰라 몰라. 지휘봉이고 뭐고 필요 없... 지휘봉?
좀 더 일찍 알았으면 우리도 준비해서 참가해보는 건데.
그러게. 우린 W도 만들어봤잖아.
얘들아, 너희들 로봇 경진 대회장이 혹시 어딘지 아니?
로봇 대회 참가하세요? 아줌마가요?
아니야. 심사위원으로 초대됐거든. 그런데 내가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길을 잘 모르겠네.
아, 저희도 거기 가는 중이에요. 따라오세요.
<laughs> 그래, 어서 오렴, 우리 아가들. <laughs> 이번 거 정말 괜찮은데? 미스터 디룩. 아, 디룩은 나지. 바이크봇, 이리 와서 어깨 좀 주물러 보도록.
아, 형님, 폼 잡지 말고 아크니님이 시킨 일이나 하시죠.
아크니를 공격하는 연극이라니. 물론 분부대로 해야지. 어? 이게 뭐야?
이거 입고 하는 거예요.
응?
얘들아, 여기 분위기가 좀... 이런 곳에 정말 로봇 대회장이 있는 거니?
저희도 뭐가 뭔지...
야, 딩요, 어떻게 된 거야?
지도 보면 여기가 맞는데? 여기 팻말도 있는데요?
막다른 길인데?
이상하다. 어?
랩터봇!
아니, 얘들아, 저건 뭐니?
위험해요. 물러나세요.
<laughs> 그럼 한번 놀아볼까? 랩터봇 A 공격!
틀렸잖아요!
응?
아?
이게 A가 아니야? 아! ABC도 몰라! 까불지 마! 다시 하면 되잖아! 랩터봇 A 공격!
얘들아, 빨리! 로봇 엑셀 출동!
와이도 출동!
좋아, 한 방 더! 디룩의 공격 타임! 아크니 도망가는 꼴 좀 봐. <laughs>
작전 잊은 건 아니죠. 공격하는 척만 하다가 또봇 나타나면 금방 철수해야 돼요.
알았어, 알았다니까. 근데 왜 이렇게 안 맞냐? 아, 여기를 요렇게.
이번 작전에 쓰려고 아크니님이 조준장치 고쳐놨으니까 죽어도 안 맞을걸요?
뭐? 그런 게 어딨어? 한 방은 맞아야 예의 아니야?
추해!
야, 맞았냐?
그런 것 같은데요.
또봇!
드디어 왔군.